성과가 이미 만들어지고 나서 영상을 만들고 올리려고 하니까 너무 늦었다고 생각이 들더라고요. 왜 그런 거 하고 봤더니 내 컨디션이 항상 완벽한 상태에서 영상을 촬영하려고 하더라고요. 뭐 잠을 푹 자서 내가 되게 상쾌한 컨디션이거나 아니면 뭐 피부가 뭐 괜찮아야지 그때 영상을 찍어야지 뭐 이런 이상한 생각을 가지고 있었더라고요. 근데 잘 생각해보니까 뭐 제가 연예인도 아니고 <laughs> 외적인 컨디션이 굉장히 중요한 뭐 일을 하는 것도 아닌데 왜 그렇게 하고 있나 싶더라고요. 저 평소에 막 면도도 잘 안 하고 옷도 막 대충 입고 막 일하다 보면 그렇잖아요. 평소에 제 모습이 그렇기 때문에 잘 보이려고 하는 걸 좀 내려놓자 마음을 가졌고요. 두 번째는 컨텐츠에 대한 욕심인데, 제가 사실 올해에 온라인으로 빠르게 프로덕트를 만들어서 그걸 판매해서 그걸 영상을 올려야겠다 라고 했는데, 그 모든 과정을 미리 찍고 나서 그 다음 영상을 올리려니까 한 수익 한 오십만 원 정도까지만 만들고 나서 그 프로젝트가 중단이 됐습니다. 근데 이제 돌이켜보면 작년부터 올해 아까운 순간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. 그게 실패했을지라도 예를 들면 에어비앤비 한다고 막 발리 가서 제가 까불었던 때도 있고, 한국에 돌아와서 첫 에어비앤비를 세팅하고 이런 과정들도 다 올려야지 했는데 결국은 지금 두 번째 에어비앤비 세팅해서 이미 운영이 되고 있거든요. 그런 과정들을 그때 남길 걸 하는 아쉬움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. 성과가 이미 만들어지고 나서 영상을 만들고 올리려고 하니까 너무 늦었다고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용기 내서 이번만큼은 엄청 대단하게 막 계획하지 않고 그냥 진짜 머릿속에 있는 말 막 내뱉고 있고요. 지금 그냥 최소한의 준비만 갖춘 채로 바로 촬영을 하고 있어요. 제가 진짜로 그냥 음, 기록을 남기고 싶은 그런 욕심도 있어서 이런 영상들은 꼭 남기려고 합니다. 혹시 저처럼 실행이 어려웠거나 망설이셨던 분들은 이 영상을 통해서 조금이나마 첫 시작을 하는데 용기를 얻으셨으면 합니다. 나중에 이게 다 추억이 되고 제 초반 모습의 생생한 그 모습을 담아줄 걸 알기에 최대한 한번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주 작은 거라도 먼저 한번 시작을 같이 해보시죠. 화이팅!